할렐루야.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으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 풍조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, 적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내가 지금껏 받았던 은혜를 돌아보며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다면, 여러분, 아무리 이 세상이 흔들리고 이 땅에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사람들이 변하고 문화가 바뀌고 주변의 모든 상황과 환경이 다 바뀌온다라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성숙한 믿음의 신앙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혹 지금의 현실이 우리의 생각과는 달라도 기억해 주십시오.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완전한 꿈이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로 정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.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인 줄로 믿습니다. A better Christian, 더 좋은 크리스천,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. 우리가 지금 죽을 날도 아닌데 예수님을 믿고 있고 이렇게 힘든 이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신앙을 굳게 지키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보다 먼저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같이 나도 이 땅에서의 작은 예수가 되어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다라는 사실이에요. 그러니 여러분, 이왕 우리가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믿고 계신다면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작은 예수가 되어 예수님을 더 닮아 주님이 남기신 복음의 영향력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더 좋은 그리스도인, 더 성숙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주님은 오늘 2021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한 우리들에게 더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함을 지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누구보다 성숙하고 성장하는 더 좋은 그리스도인, 우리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